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쁜 총을 사러 왔습니다. 다음 캐시 10,700원을 준비했고, 제가 좋아하는 왁굳님의 왁굳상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확인! 개꿀. 네, 구매했고요. 좋아요. 뭐 어디서 받는 거야? 장비? 어디서? 외형? 무기? 아, 인벤토리에서 보는 거구나. 왁굳상자 어디 거기? M4. 여기 왁굳님이 있고, 앞에 뭐 고양이? 네, 고양이 달려있네. 오, 눈부셔. M4랑 애답. 아, 겁나 멋있네. 찡. M4 아니면 애답 중에 하나 나오는 것 같은데. 일단 까볼게요. 지연아! 오! 두 개 다 나오는 거구나? 오호. 기분이 좋아졌어요. 하나만 나오는 건 줄 알았는데 둘 중에 두 개 다 나왔다. 예, 왁굳 M4로 갈아 끼고, 애답으로 갈아 끼고. 와, 애답 보급 먹어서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. 과연 먹을 날이 올지 모르겠다. 겁나 이쁘다. 블랙 골드. 네, 뭐 이렇게 왁굳 상자 언박싱 감사합니다. 나바.